안녕하세요. 북두시민혁명군의 전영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산좌파 그리고 범죄좌파들의 불법적인 행위에 대해서 고발하고 비판하고자 합니다. 현재 한국 정치는 의회 독재, 즉 범죄 좌파들이 절대적 다수로서 의회를 지배하고 있으니까 의회 독재 정치가 이루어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범죄 세력들이 독재를 하고 있으니까 국민들에게 불법을 가르치고 있고 스스로는 그 범죄를 정치적 혹은 권력 투쟁의 필요악으로서 훈장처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고발하고 비판하고자 하면은 한 두 시간 정도 예를 들어가면서 강의를 해야 하는데 여러분들이 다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복잡한 설명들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간단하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국민들이 혹은 시청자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듣고 보고 하고 있기 때문에 북두시민혁명군이 설명을 하면은 간단히 알아들을 수 있는 지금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이진숙의 탄핵 사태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이, 대통령이 법적으로 임명권자로서 방송통신위원장 이진숙을 임명했습니다. 그런데 그 임명을 하기 위해서 국회에서 인사청문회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인사청문회 내내 방송통신, 방송통신위원장 후보자인 이진숙을 아주 인격 모독을 하고 그 근거 없는 말로 비판을 하면서 임명이 되면은 바로 탄핵을 시키겠다는 엄포를 놓았습니다. 그러자 방송통신위원장 이진숙은 대통령으로부터 임명을 받자마자 이런 탄핵을 우려하여 바로 최소한의 탄핵을 방비하고 또 업무를 보기 위해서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자기의 업무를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전문가들을 모아서 인사를 단행을 했는데 그 인사를 단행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국회 범죄 좌파들이 탄핵을, 탄핵 소추를 하였습니다. 그러면은 탄핵 소추가 끝이 나면은 그것을 쉽게 말하면 우리말로 소송을 걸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소송이 헌법재판소에서 판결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소송이 걸리면은 업무, 업무 정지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무죄 추정의 원칙에 의해 가지고 그 소송의 판결이 끝날 때까지는 직위를 유지하되 적극적인 일은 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한 가지 예를 들어 봅시다. 인사를 단행하지 않고 다른 업무를 받다고 하더라도 그 범죄 좌파들이 이진숙을 탄핵 소추를 하지 않았겠느냐 하는 가정을 해볼 때 이러나 저러나 똑같은 행위가 벌어졌을 거다, 이런 생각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탄핵 소추를 할 당시 지금부터 약 한 달 정도쯤에 전에 그 헌법재판소의 구인 중에 삼 명이 임기 만료가 시월 십칠일이라는 것을 모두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탄핵 소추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려고 하면은 다음에 새로운 헌법재판관을 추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헌법재판관도 국회에서 인사청문회를 거쳐야만이 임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미 새로운 헌법재판관을 추천을 하고 그동안에 그 추천한 사람들에 대한 인사검증을 마치고 그러면서 국회 청문회를 거친 뒤에 임명을 하려고 하면은 지금쯤 인사청문회를 해야 되는 거예요. 최소한. 그런데 지금 오 일이 남았는데 아직 공산좌파들은 그 인사 추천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탄핵소추가 된 방송통신위원장 이진숙이 탄핵 심판에 들어갈 때 범죄 좌파들에게 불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업무를 볼 수 없게 만들어버린 겁니다. 업무를, 업무를 집행할 수 없게 법적으로 무능력하게 만드는 겁니다. 왜냐하면 헌법재판소 법, 법에 의사, 의사정족수, 회의를, 회, 회의를, 의, 회의를 논의할 수 있는 의사정족수가 칠 명입니다. 그러니까 구 명 중에 삼 명이 임기가 종료되면 육 명으로서 회의를 소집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법적인 허점 이런 거를 이용해 가지고 헌법재판소를 무능에 빠지게 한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자 이런 의회 독재에 맞서서 이진숙은 민주항쟁을 하는 그런 입장으로 헌법재판소가 아직 오 일이 남았으니까 내가 지금 이 부당한 피해를 입고 있다. 쉽게 말하면 재판이 법적으로 한 달 만에 끝나야 되는데 한 달 만에 끝나지 못하고 무기한이 되면은 이거 임명된 개인에게 너무 큰 피해를 입는 것이 아닌가. 이런 그 이진숙이 헌법재판소에다가 그런 것을 호소를 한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재판을 걸게 되어 있었는데 재판을 재판 그 사법부에서 법원에서 재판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 피해를 입은 사람의 피해는 끝이 없잖아요. 기약도 할 수 없고. 그런 입장에 빠져서 이진숙은 헌법재판소에다가 이런 그 국민들에게 피해를 주는 일은 막아야 한다 하는 위헌 법률 심사를 신청하면서 그 법, 대법, 헌법재판소의 법, 구인 중 칠 명이 있어야 의사가 정족수가 되고 칠 명이 찬성을 해야지 그 재판이 의결이 된다는 이런 입장에 있어서 그 법을 정지를 시켜달라. 헌법재판소 삼 명이 임명이 되면은 다시 칠 명으로 의결하더라도 이런 부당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되니까 재판을 걸은 국민에게 너무나 큰 피해를 주고 있는 이런 특별한 상황에 대해서 이 법에 대한 위헌에 대해서 위헌 법률 심판을 신청하면서 그 의사정족수와 의결정족수를 규정한 거에 대해서 정지를 시켜달라. 이런 소송을 헌법재판소에다가 제기를 했습니다. 이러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헌법재판소에 의해서 이거 지금 현재 탄핵 소추를 당한 국민 이진숙에게 매우 부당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없애버리는 그 국민의 권리를 못하게 하는 이런 헌법재판소가 이진숙의 그 어떤 위헌법률 심판과 그 의사정족수, 의결정족수를 규정한 법률 조항을 정지를 시키면은 이진숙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일반적인 법률 의결 정족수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되느냐?
과반의 출석으로 회의를 열 수 있고 참석인은 과반으로 그 재판이라든가 그 의제가 통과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홉 명의 정원 중에서 과반수니까 다섯 명이잖아요. 다섯 명만 있으면은 탄핵 심판 절차를 진행할 수 있고, 다섯 명 중에 과반수 삼 명이 찬성을 하면은 그 탄핵 소수, 탄핵 소추에 대한 재판이 판결이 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어떤 말을, 어떤 말씀을 북두시민혁명군이 말하고자 하냐면은, 이 독재, 의회 독재를 하고 있는 공산좌파, 범죄 좌파들이 불법을 저지르면서 독재를 하고 있으니까 우리 국민들과 이진숙은 그 독재에 항거하기 위해서 민주투쟁으로서 이런 편법으로 저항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런 범죄 좌파들이 벌이고 있는 국가의 혼란 상태, 그리고 또 국가의 기관과 제도를 무력화시키는 이런 국가 혼란 혹은 사회 혼란을 기도하는 범죄 좌파들을 우리 국민들은 그냥 두고 보고 있을 겁니까? 이런 편법은 그 범죄 좌파들이 어디에서 힌트를 얻었는가? 북두시민혁명군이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이재명의 부정부패 사건, 그리고 선거법 위반, 위정교사 등의 이 사건을 진행하면서 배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이 변호사로서 직업을 가졌으니까 그 재판의, 재판의 전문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고, 또 이런 것을 이재명 자신에 대한 담당 변호사를 통해서 실천하니까 국민들이 조용하니까, 아, 이 방법을 써도 국민들을 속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이런 일을 벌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병원에 입원하고 어떻게 해든지 재판부를 무력화시킴으로써 이재명은 이 년이라는 세월을 끌어오는 데 성공했습니다. 대통령 임기도 이제 삼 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삼 년도 채 남지 않았으니까 이 년을 이런 식으로 사회 혼란을 시키면서 이재명을 방탄하고 이 범죄 집단들의 죄를 세월 속에 날려버리려고 하는 것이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재명이 병원에 입원을 하고 콜레라, 코로나가 걸렸다고 병원에 입원을 하고 단식을 하고 증인 채택에 대한 시비를 걸고 또 녹취에 대해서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발췌를 하는 거에 대해서 전문을 다 읽자고 하고, 그리고 재판을 판결을 해야 되는 판사가 판결 하루 전에 사표를 내버림으로써 사법부가 <laughs> 무력화되고 혼돈에 빠지게 만드는 이런 온갖 전술을 쓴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탄핵에 대해서든 앞으로 이재명에 대한 판결에 대해서도 끊임없이 이런 세월 속에 날려버리려고 하는 기도를 하고 있다 이것입니다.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잘 살펴보면은 형식적으로는 적법한 탈을 쓰고 있지만은 내용적으로는 모두 불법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사법부 내에 이재명을 비호하는 세력이 있다. 이것을 지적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왜 불법이냐 하면은 가장 헌법 정, 헌법 정신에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 정부에 대해서는 삼권 분립이 헌법 정신의 제일입니다. 그런데 삼권 분립에 있어서 행정부와 입법부가 갈등을 일으킬 때 사법부가 그 심판관을, 심판관의 역할을 해야 하는데, 심판관이 쉽게 말하면은 금권과 권력에 매수가 돼버렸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매수된 그 심판은 국회의원이라든가 권력 앞에 쉽게 말하면은 그 권력과 명예에 오염이 되어 가지고 정치화됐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을 훑어볼 때 이재명이 사법 처리가 됨과 동시에 이재명을 비호했던 권력, 그리고 삼권 분립을 훼손시킨 사법부에 대한 엄정한 처벌 또는 사법적인 심판을 받아야 된다고 북두시민혁명군은 강력히 주장하는 겁니다. 현실적으로 사법적인 판단이 애매하다든가 시간이 지난 것을 역사의 심판에 맡기자고 하는데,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이재명 잡, 상습 잡범인 이재명을 비호하는 범죄 공동체 혹은 범죄 좌파들에 대해서는 역사적 심판에 맡길 것이 아니라 사법적인 심판을 엄정하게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형식적인 적법의 탈을 쓰고 있지만은 헌법 정신인 삼권 분립을 문란하게 했고, 두 번째로 이 우리 공동체, 사회 공동체, 국가 공동체의 약속, 법치와 사회 정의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그런 불법을 저질렀다는 것을 북두시민혁명군은 강조합니다. 그러므로 이 범죄좌파 혹은 범죄 공동체에 대해서 국민들은 엄정한 처벌을 반드시 실천해내야 된다. 이런 정신으로 국민들의 결의가 있어야 한다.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국민적인 결의라는 것이 뭐냐 하면은 이번 보궐선거에서 범죄 좌파들을 엄정히 처벌할 것이라는 그런 경고음을 내는 의미에서 공산좌파들에게 한 표도 주지 말고 자유우파들에게 표를 몰아달라는 것을 북두시민혁명군은 호소하는 겁니다. 지금 이대로 뒀다가는 그 범죄좌파들 혹은 공산좌파들의 그 불법성은 확대되고 확장되어 회복될 수 없는 입장에 처할 수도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공산좌파, 범죄좌파, 그리고 그를 비호하는 세력들을 절대 그냥 두지 않겠다는 결의로서 이 보궐선거에 자유우파들에게 투표해 줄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특히 서울의 교육감 선거에서만큼은 조전혁 후보를 반드시 챙겨주실 것을 신신당부드립니다. 그리고 반드시 역사는 사필귀정으로 옳게 돌아가니까 북두시민혁명군의 이런 호소를 국민들과 시청자 여러분은 받아주실 거라 믿습니다. 꼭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서 자유우파 후보 조전혁 후보를 반드시 선출해 주시기를 다시 한번 또다시 한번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절대 이 나라를 범죄 좌파들에게서부터 구출해내고 한 단계 뛰어오르는 선진 한국을 만들어 나가는데 우리 모두 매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북두시민혁명군 시청자 여러분들이 투표장에 나가기만 하면 반드시 한국은 범죄 좌파로부터 탈출할 수 있고 또 이 나라는 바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외칩니다.
서울시 교육감 후보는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서는 조전혁 후보를 선출합시다. 선출해야 합니다. 여러분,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